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사회 안정과 경제 발전을 위하는 애국지사 여러분, 특히나 이 시간 가상자산 사업에 종사하는 사업자 여러분, 또한 사업자 내에 회원 가입하는 일반 회원 여러분, 오늘 저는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한 대한민국 가상자산 사업자의 종사자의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경제 발전을 위하고 대한민국 금융 안정을 위해서 현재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특정 금융 정보 및 이용에 관한 법률 특금법에 대한 진행 과정과 결과에 대해서 매우 불만스럽고 매우 부당하고 매우 형평에 어긋난 조치일 뿐만 아니라 국가가 책임져야 될 국가의 국민의 안전을 해치는 명백한 범죄 행위라고 판단하고 국가의 질서를 바로 잡기 위해서 특정 금융정보법에 관한 집행 내지는 헌법에 준한 국민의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 오늘 특정금융정보법 시행령 효력 정지 가처분에 앞서서 국민 앞에 사회 고발을 합니다. 신청인, 고발인 송진호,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이십팔 일생 전북 고창 태생입니다. 현재 경기도 양주시 고암로 이백 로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본 사회 고발인 피신청인 피고발인은 정부 특정 금융관계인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금융정보분석원, 과학기술정보통신원 및 한국인터넷진흥원 등 특금법 관련된 주무부처 및 주관관계 해당 입법, 사법, 행정 주관단체입니다. 신청, 고발 취지. 피신청인들의 주관하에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공표 발의한 특금법 일명 특정금융정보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개정안 시행령 발효 동년 오월 십팔일 개정안 발효에 대하여 시행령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하고자 합니다. 해당 피신청인들은 즉시 국가의 안정을 저해하고 국가 경제 발전을 저해할 뿐만 아니라 가상자산 제도화를 방해함으로써 디지털 경제 시대에 역행하는 경제 활동에 대해서 바로 중단해 주시기를 촉구하며, 이에 대해서 특금법 개정안 발의 및 공포에 관련한 모든 행정 집행 등을 즉시 중단해 줄 것을 촉구하며, 이에 더불어서 특금법 개정안 시행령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할 것을 밝혀둡니다.
사실관계 일. 본인 송진호 신청인은 현재 가상자산 사업자로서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소재하는 미라클시티 월드넷이라는 거래소 가상자산 사업자를 종사하고 있으며 미라클 엔젤 코인이라는 가상자산을 개발 유통하고 있는 종사자입니다. 이. 피신청인들이 발의 공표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자 특금법 개정안 발효는 현재 국내 실태조사 및 전문 지식이 부재한 상태에서 발의 및 공표함으로써 가상자산의 제도화를 방해할 뿐만 아니라 가상자산의 안정화를 저해하고 가상자산의 종사자인 가상자산 사업자, 거래소 및 상장사, 코인개발재단 등 회원 가상자산 투자자에 대한 폐업 및 도산 등을 야기하고 금융 불안정으로 인한 국민 경제의 악영향을 초래하는 원인이 되므로 국가 경제 발전을 저해 요인이 되는 디지털 경제 시대에 맞지 않는 행정조치라고 할 수 있으므로 수많은 경제 피해를 눈보듯이 발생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해당 주무부처 및 주관단체를 사정적 행정조치로서 특금법 개정안 시행령을 즉시 효력 정지 중단해 주실 것을 촉구 및 가처분 신청할 것을 공개합니다. 삼. 피신청인 등은 대한민국 입법행정기관으로서 국민의 자유 권리를 침해하고 자본주의 기본 권리인 자유평등 원리에 벗어난 경제활동을 억제이고 제재함으로써 생존에 관한 기본 권리 보장을 침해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가상자산 종사자들 피해를 야기할 수 있으며 이백삼십여 개 거래소 및 육백칠십만 명 정도의 실명 계좌 확인된 회원 및 기타 천만 명에 이르는 가상자산 종사자들의 특금법으로 인한 피해가 속출할 것을 뻔히 눈에 앞두고도 아무런 대안 제시가 없이 단순히 입법 행정을 강제함으로써 국민 경제를 파탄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를 즉시 막고자 특금법 개정안 시행령 효력 정지할 것을 법 앞에 호소하며 국민 모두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행정 조차를 반드시 중단할 수 있도록 함께 동의해 주실 촉구합니다. 사. 피신청인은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를 주 내용으로 한 특금법 개정안을 공포하였지만 수차례 일관되지 않은 개정안을 발표하였고 신고의 신청인의 업무 방해를 할 뿐만 아니라 갑의 유치에 있으면서 관리 감독에 대한 위치를 악용하여 각 가상자산 사업자, 종사자들에 대한 권리와 경제활동을 억제함으로써 직권남용의 범을 우화했습니다.
대한민국 근본 금융자본시장의 헌법에 의한 자국화폐인 원화 거래, 한국 돈을 사용하는 것을 강제 중지하고 원화 거래 중지, 원화마켓을 중지 강제함으로 신청인들이 폐업 줄도산할 뿐만 아니라 실직에 일어난 아주 심각한 경제 파탄에 이르고 있고 표준 국제 규준을 제도하여 각 국가들의 이러한 경제 파탄이 이르지 않도록 다시 한번 재고하고 검토해 주길 바랍니다. 이와 같은 안타까운 심정으로 대한민국 국민 한 사람으로서 가상자산 사업자 종사자로서 법문에 법률의 지식이 없고 전문 지식이 없는 일개의 하나의 국민으로서 경제를 염려하는 마음으로 금일 촉구하는 마음으로 특금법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에 앞서서 사회 고발을 합니다. 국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본인은 하나의 대한민국 국민일 뿐이고 기업인일 뿐입니다. 정부의 정치라든가 행정관료가 아닙니다. 본인의 안타까움과 무시, 무지함이 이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초석이 되기를 바라면서 자신이 바로 서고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도록 대한민국의 뜻이 있는 모든 분들이 이에 동참해 주시길 바라고, 법률적인 검토를 하는 해당 입법기관, 사법기관, 행정기관들은 금일 이후로 특검법에 대한 자잘못을 다시 한번 검토해 주시고 대한민국 경제가 선진 강국으로 가져갈 수 있는 초석이 될 수 있는 디지털 경제 시대에 지도국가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다시 한번 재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는 블록체인 진흥법을 발의함으로써 블록체인의 우수성을 인정하면서도 블록체인의 핵심인 가상자산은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한국은행 중앙은행을 통해서 씨비디씨를 발행함으로써 국가적 화폐, 제이의 화폐를 법정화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가기관에 정부에서는 약 오백억 정도를 투자해서 가상자산을 활성화하려고 투자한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간 차원의 암호화폐는 법적인 재산가치가 없다, 화폐 가치가 없다고 일축함으로써 해당 종사자들에 대해서 명분을 없애고 사업 의지를 없앨 뿐만 아니라 생활 환경에 대해서 금융 경제 활동을 저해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날 정부는 특검법이 통과할 수 없다는 것을 뻔히 알고 있고, 대한민국 정부는 가상자산 사업자가 단 한 명도 구월 이십사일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 접수가 되지 않는 것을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스스로 문제 해결하기보다는 수수방관하고 민간 차원의 경제 안정화를 위하고 가상화폐의 투명한 거래 질서를 옹호한다는 미명하에 원화 거래를 중지하면 가상자산 거래를 계속할 수 있다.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에 말을 하고 대한민국에 쌀을 먹고 대한민국에서 땅을 살아야 되는데 대한민국의 팔십 퍼센트가 원화 거래를 하고 있는 이 마당에 대한민국 거래를 대한민국 땅에서 원화 거래를 하지 말라는 것은 모든 경제활동을 원화로 하지 말라 하는 것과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근본은 자본주의고 자본주의에는 대한민국 한국은행의 중앙은행에서 발행한 원화가 우리의 기본이고 자율경제의 기준입니다. 대한민국은 원화로서 출발해서 세계 무역 대국으로서 성장할 수 있고 지이십일 국가 의장 국가로서도 성장되었습니다. 지세븐 국가로 성장하는 과정에 대한민국 경제 발전은 원화를 기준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정부가 원화를 폐지하고 원화를 통용하지 않는다는 것은 스스로 자주민주주의의 자주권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열강의 여러 가지 경제 정치의 환경에 의해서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이런 것을 간과한다면 결국 후대에 대한 우리 민족은 지도자로서의 면모를 갖추지 못할 뿐만 아니라 후대의 부끄러움이 그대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역사의 부끄러움이 없도록 스스로 나서서 대한민국이 바로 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작은 중심으로 저 자신 잘 살기 위해서, 내 이웃이 잘 살기 위해서 대한민국이 정말 발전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부득하게 앞뒤 모르고 무지한 제가 오늘 사회 고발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날 특검법이 발효되는 순간 우리 대한민국 경제 자주권은 포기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사십 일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바로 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특검법 개정안에 대해서 즉시 효력 정지 및 집행을 정지해 주실 간곡히 호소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한 사람 송진호 촉구하며 가처분 신청에 앞서서 사회 고발합니다. 감사합니다.